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케빈 시네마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희망, 희망초등학교 선생님인데요. 학생들한테 영화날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하루만 영화관을 빌리고 싶어서요.
아, 네, 고객님, 물론이죠. 저희 영화 극장 대관 서비스도 하고 있어서, 네, 고객님, 어, 대관하시면은 저희, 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혹시 방문하실 인원은 몇 명입니까?
학생들이 육십 명 이상이에요.
어, 음,
근데 그 정확히 몇 명인지 모르겠어요. 안 올 수도 있는 학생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 일단 칠십 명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대- 음, 아, 네, 저희, 네, 가능하세요, 고객님. 육십 명 그 대관, 어, 가능합니다, 고객님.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혹시 가능한 날짜들이랑 영화도 좀 알려줄 수 있어요?
네네네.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지금 상영되는 영화가 어떤 영화가 상영되고 있는지 고객님께 안내해 드릴게요.
어, 네, 근데 학생들은 어려서 재밌는 영화나 애니메이션 영화 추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걱정 마세요, 고객님. 어, 일단 그 학생, 그 혹시 학생이 초등학생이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음, 그 애니메이션 위주로 좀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영화 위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저희가 상영 중인 영화는 스즈메의 문단속이라는 그 일본 애니메이션이 있는데요.
네, 네,
이 영화는 대략적으로 두 시간 이 분이고요, 러닝타임이.
네,
그리고 또 장, 이 영화의 장르는 그 어드벤처 애니메이션이에요.
네,
네, 이 영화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샤잠이라는 영화도 어, 개봉을 했습니다.
으흠,
이 영화는 액션 어드벤처인데요. 그 영화 러닝 타임은 두 시간 십일 분이고, 그리고 이게 십이 세 어, 이하 관람 가능해서요. 그 애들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뭐, 더 퍼스트 슬램덩크라는 그 농구 애니메이션이 있는데요. 어, 이, 이 영화는 그 스포츠 애니메이션이고요.
네,
그 원작 슬램덩크에서 어, 거기서 그 마지막 에피소드인 산왕이라는 팀과 그 주인공 팀이 그 경기하는 장면을 애니메이션으로 담은 건데요. 이게 요즘 엄청 인기가 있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이해했습니다. 이거는 약간 남학생들에게 그 인기가 있을 수 있어도 약간 우리 여해, 여학생들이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맞습니다.
네, 네네.
어, 그리고 또 영화는, 잠시만요. 이 영화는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네.
어, 이 영화는 그 과학 어드벤처 영화인데요. 러닝 타임은 두 시간 이십 분이고요. 네, 이 영화는 뭐 가능한 시간은 어, 그, 오늘은 시간이 지났으니까 오늘은 소개시켜드려도 의미가 없겠죠.
네, 맞습니다.
내일 가능 시간은, 어, 내일 그 영화 상영 시간이 스케줄이 아- 오전 아홉 시 십 분이랑 그리고 두 시 삼십 분, 오후 두 시 삼십 분, 그리고 다섯 시 이십오 분, 여덟 시 이십오 분, 아, 여덟 시 이십오 분, 이렇게 다, 다, 네 가지 타임으로 내일 스케줄이 되어 있네요.
네, 이해했는데요. 그 우리가 그 날짜 잡으려고 하는 거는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하려고요.
음,
예.
아,
그래서 다음 주 가능한 날짜들이랑 시간들 알려주시면 우리가 그, 그, 그 날짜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어, 또, 그러면 하나 더, 어, 몇 가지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시간하고.
네.
일단은 그 멍멍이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말씀하세요. 네.
이 영화는 그 강아지들, 개들이 나오는 영화인데, 이거는 전 연령 시청 가능한 영화고요. 어, 러닝타임은 상영 시간은 한 시간 오십사 분이세요.
네.
그리고 가능, 날짜는 월요일 가능하시고요.
네.
근데 이 영화는 그 월요일에는 열한 시 십 분, 아침 열한 시 십 분, 그리고 어, 오후 세 시 오십오 분 이렇게 두 시간대로 어, 영화 상영 예, 예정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요일 시간도 똑같이 그 열한 시, 열한 시랑, 열한 시 십 분이랑 또 세 시 오십오 분 이렇게 두 타임 운영되고 있어요. 음, 또, 그- 그리고 또, 네네.
음, 네.
또 마지막 그럼 영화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영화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그 저희 그 대화 서비스에서 그 상영할 영화 소개시켜 드리자면요. 아바타라는 영화인데, 영화인데요. 그 아바타 유명, 유명하죠.
아, 아바타는 어린들이 보기 위해서 좋은 영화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아, 그래서 이게 십이 세 이, 이, 이하 관람, 아, 십이 세 이상 관람 영화라서 그 고객님 학생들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 영화는 별로 안 좋아하세요?
네, 맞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아직 어린 학생들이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 근데 이 연령대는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영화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러면 뭐 다른 영화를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어, 괜찮습니다. 이거는, 음, 약간 어린스러운 애니메이션이랑 뭐, 생각해보면 말했던 영화들 중에서 그 첫 번째 수준의 약간 아이들은 일본 애니메이션 관심도 많기 때문에 그걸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음, 어, 좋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에 이게 스즈메 영화가 완전 히트 치고 있는 영화라서 지금 저희 그 박스 오피스에도 거의 일 위, 일 위로 달리고 있는 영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영화 추천드리고요. 그 가능한 날짜가 어, 지금 상영 시간이 매우 다양해요. 그래서 이 영화는 뭐 거의 뭐 월요일에도 여덟 시 오십 분, 아홉 시 사십 분, 열 시 반, 열한 시 십오 분, 열두 시 오 분, 그리고 밤 열 시 삼십오 분까지 이렇게 어, 연속적으로 상영을 하고 있어서 시간 스케줄 잡기는 괜찮은 영화예요. 혹시 다음 주, 다음 주에 그, 어, 무슨 요일에 그, 어, 방문하시길 원하시나요?
알겠습니다. 그 혹시 다음 주 이십일 일 화요일 어때요?
아, 아, 화요일 괜찮죠. 화요일 시간은 고객님 원하는 시간 말해 주시면은 이게 시간대가 다 있어가지고 제가 그 가까운 시간 말씀해 드릴게요. 그럼 몇 시 정도에 방문하고 싶으세요?
아침 열 시부터 약간 점심시간에 맞춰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두 시간 정도 걸리다 보니까 열 시는 어떨까요?
음. 아, 네. 일단 저희가 열 시 근처의 시간이 두 가지 타임이 있는데요. 어, 그 좀 더 이른 시간 타임은 아홉 시 사십 분 어, 상영되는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열 시 삼십 분에 어, 시작되는 스케줄이 있습니다.
아홉 시 사십 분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홉 시 사십 분 가능하세요.
네.
음.
혹시 그 학생들은 영화관에서 마스크를 써야 되나요?
어, 이거는 뭐 개인 선택인데요. 지금 마스크 어, 착용이 해제가 되셔서 그 의무적으로 착용할 필요는 없으신데요. 그래도 혹시나 학생들 그 위생 건강하신다면은, 어, 선생님 재량에 맞게 판단하셔서 마스크 착용 여부 결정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이게 그 마스크 의무 착용이 풀렸기 때문에 저희가 강, 강요하는 건 없습니다, 고객님.
아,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학생들에게 팝콘이랑 콜라도 주려고 하거든요. 콜라는 어른들이 마시는 것처럼 큰 거 아니고 작은 사이즈로 컵에 있는 거. 그리고 이제 팝콘도 그나마 작은 편으로 그 학생들 위해서 준비하실 수 있어요?
아, 네. 저희 그 콜라나 팝콘 스몰 사이즈도 있기 때문에요. 다 모두 학생들, 그 어린 학생들 맞게 그 스몰 사이즈 제공 가능하세요, 고객님?
음. 아, 좋습니다. 그럼 일단 학생들은 칠십 명 하시고요. 그 칠십 명 위해서 어, 다음 주 이십일 일 화요일, 화요일이었나? 음, 아마, 아, 네.
네, 화요일 맞습니다. 아홉 시 사십 분 타임.
네. 그때쯤에서는 그 이제 인천 희망 초등학교 위해서 준비를 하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저희 그 극장 대관 절차에 대해서 고객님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계산을 어떻게 하시면 돼요?
일단 저희, 아, 계산은 제 설명 듣고 뭐 마지막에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고객님. 계산하기 전에 고객님이 그, 어, 결, 그, 결, 어, 그 겪어야 되는 겨- 절차가 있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그 대관 절차가, 어, 일단 신청서 작성하시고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음흠. 네,
그 신청서 작성해줘서, 어, 저희 폼 있죠. 거기 웹사이트에 오시면은
네,
거기 신청서 작성, 어, 하시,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신청서 파일. 그 다음에 작성해 주신 다음에, 어, 제, 그, 저희 극장, 어, 상영관 이메일 주소로 신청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신청서 작성하시고, 그, 다시 고객님 저에게 전화 주시겠어요? 그, 그리고 그 제출하시고, 어, 알려주세요, 고객님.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다, 네, 다시 전화 주세요.
잠시만요. 네, 다시 전화 드릴게요.
네.
여보세요?
네, 어, 케빈, 네, 케빈 시네마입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제가 아까 전화했던 인천 그 희망초등학교 선생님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그 혹시 그 신청서 작성하라는 거 작성 및 제출하셨나요?
네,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보내면 되나요? 이메일 주소를 알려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메일 주소 알려드릴게요. 그 이메일 주소는 Kevin Cinema, K E V I N C I N E M A at cinema dot com입니다.
네, 그 이메일 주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보내줬어요. 확인 좀 부탁드려요.
네네. 잠시만요. 네, 확인했습니다. 신청서 작성하신 거 문제 없고요. 이제, 어, 고객님 신청하셨으니까, 네, 그 일단 결제 관련돼서 안내드리고, 결제 절차 들어가면은 모든, 어, 그 절차 과정이 어, 끝마치게 됩니다.
네, 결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그 장소 사료- 사용료가 있는데요, 고객님.
네.
장소 사용료는 그 일단 저희는 일 관, 이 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일 관은 최대 수용석이 삼백이십일 석입니다.
으흠.
그리고 스- 스크린 사이즈는 천이백육십사 센티미터 곱하기 오백사십 센티미터고요.
네.
그리고 시- 그 이 관은 어, 좌석이 백오십 명 수용이 가능하고요. 스크린은 팔백팔십 센티미터 곱하기 사백팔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고객님 경우에는 어, 지금 그 칠십 분이라고 하셨으니까 그 이관에서 보시면 되고요, 고객님.
네.
네, 그리고 사용료는 한 시간당 이만 원이 되세요.
네.
그래서 지금 어, 사용료가 그 두 시간 가량의 영화잖아요, 러닝 타임이.
네네.
일 인당이 아니고 그래서 사만 원이 됩니다, 고객님.
혹- 혹시 그 영화관을 빌리는 이유는 학생들인데 할인, 할인 가, 가능하신 건가요?
아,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 이 대관이 그 영화관처럼 이렇게 표를 끊어서 어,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여, 그 한 상황경을 통째로 렌트하는 거기 때문에 그 하- 학생 할인 같은 그런 프로모션은 아직 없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그럼 이 관으로 계산해드리겠습니다.
음. 네네네. 그러면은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결제는, 어, 일단, 뭐, 카드도 되고, 어, 무통장 입금도 되고, 계좌이체도 되고, 신용카드도 되고, 페이팔도 되고, 네, 모든 결제 수단 이용 가능하십니다.
계산을 학교 카드랑 할게요.
아, 네, 법인카드도 결제 가능하세요.
아, 네. 카드 소지자는 우리 학교의 교장입니다.
네,
네. 계산을 지금 옆에 있어서 같이 할 거예요.
네네네.
이름이, 네, 카드 주인 이름이 이민성.
네,
전화번호는 팔이사오 육오칠팔 팔구공이.
네,
카드 회사는 상후은행. 카드 번호는 사오육칠 팔칠육오 일육이삼 일칠구공.
네네. 네네.
네.
어, 네, 그, 그, 고객님 결제 정보 잘 접수했고요. 일단 그, 결제 그 마지막 단계인 비밀번호 네 자를, 네 자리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고객님 그 이메일 주소로 결제 가능한 링크 보내드렸어요. 그 링크 접속하시고 비밀번호 네 자리 입력 맞춰주세요, 고객님.
네, 확인, 네, 잠시만요.
네.
하겠습니다. 네, 했어요.
아, 네, 고객님. 네, 결제 확인 잘 됐고요. 네, 일단 그, 어, 예약 날짜는 삼월 이십일 일 화요일 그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에 그 영화가 상영 시작되니까요. 어, 영화관 시작하기 전 못해도 십 분 전에 오셔서 준비하시고 어, 영화 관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고객님. 저희, 어, 저희 캐빈 시네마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시고요. 네, 다음 주 화요일에 선생님과 학생들과 같이 어, 뜻깊은 추억 남기는 어, 정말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지금까지 캐빈 시네마 상담사 케빈이었습니다. 궁금한 점 생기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